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화재, 누수 등으로 내 집이라든지 점포, 사무실 이런 것들이 피해를 입었을 때 어떻게 보상 절차를 진행을 해야 되는지에 관해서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특히 이제 자연재해가 아니라 다른 사람의 가해행위로 인해서 화재가 났다든지 아니면 누수 피해를 입었다든지 그런 사고가 발생을 했을 때 제일 우선적으로 하시면 좋을 게 본인이 가입한 보험을 한번 확인해 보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내가 이런 피해를 당했을 때 보상이 되는 보험 가입이 된 게 확인이 된다면 그 해당 보험사 연락을 하셔서 보험금 수령을 하셔가지고 피해를 회복하시는 게 제일 좋고 간단하고 빠른 방법입니다. 근데 문제는 뭐냐면 내가 이런 보험에 가입이 되어 있지 않다든지 내지는 보험에 가입된 금액보다 나에게 발생한 피해가 훨씬 많다든지 하는 경우에는 이제 추가적인 절차를 이제 진행을 하셔야 되는데, 그럴 경우에는 가해자를 상대로 민사 손해배상 청구를 하실 수가 있어요. 근데 이때 이제 한번 좀 고민을 해보셔야 되는 게 그 가해자가 가입한 보험이 있는지 한번 확인을 해보시는 게 좋거든요. 만약에 가해자가 배상 책임보험 같은 거에 가입이 되어 있다면 해당 보험사를 통해서 배상을 받으실 수가 있어요. 이 보험사를 확인하시는 게 가장 중요한 이유가 뭐냐면, 보험사가 있고 그 보험사고가 확인이 된다면은 보험사를 통해서는 돈을 좀 쉽게 빠르게 받으실 수 있거든요. 보험사는 이제 그런 거를 배상해주기 위한 보장 목적으로 이제 상품을 판매를 하고 그런 사고가 발생을 했을 때 처리를 해주는 것이기 때문에 상대방 가해자 쪽에서 그런 보험에 가입되어 있고 보험사고나 이런 것들이 이제 다 확인이 돼서 보험사 쪽에서도 이제 지급 의사가 있다는 것까지 확인이 되면 비교적 쉽게 돈을 이제 배상을 받으실 수가 있어요. 근데 문제는 그 보험사 측에서 이게 보험 사고인지 여부에 대해서 좀 다툼을 하거나 아니면 배상액에 대해서 다툼이 있는 경우가 있는데, 그런 경우에는 이제 불가피하게 소송 절차를 진행을 하셔야 돼요. 근데 이때 좀 고려를 해보셔야 되는 게, 보험사가 확인이 되셨다고 해서 보험사만을 상대로 해서 손해배상 청구를 들어가시는 분들이 가끔 계세요. 근데 이 경우에 문제가 뭐냐면은 보험사, 그러니까 상대방 가해자가 가입한 그 보험에서 커버되는 비용보다 나한테 발생한 비용이 더 크면은 다 배상 못 받으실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그 배상 책임이 다 인정이 되고 그 보험사 측에서 보험금을 줘야 된다는 판결이 나더라도 보험사에서 인정되는 한도는 상대방이 가입한 보험 한도에까지만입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나한테 발생한 피해가 2억 원인데 상대방이 가입한 보험이 1억밖에 안 된다. 그럼 1억 원밖에 못 받는 거예요. 그 소송을 통해서 받을 수 있는 금액을. 그렇기 때문에 처음에 아예 소송을 하실 때 가해자와 가해자가 가입한 보험사 같이 들어가셔야지, 보험사 통해서 보험 커버 한도까지 보장 받으시고 그를 넘어가는 손해가 인정이 될 경우에 그 가해자에게 개인적으로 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렇게 해야지 절차가 한 번에 가볍게 끝납니다.